안녕하세요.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분양이 임박한 탕정포스코 부지를 촬영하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탕정포스코는 천안아산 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단지 중 하나입니다. 아파트의 시세가 입지일까요? 브랜드일까요? 아파트는 뭐니 뭐니 해도 입지죠. 탕정포스코가 입지가 뛰어나냐? 뭔가 차별적인 입지 특징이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탕정역까지의 거리가 가깝고 KTX 및 백화점, 대형마트, 편의시설이 인근에 위치해 생활 편의성이 좋은 위치는 맞습니다. 그런데 입지에 비해 인기가 있는 이유는 더 괜찮은 입지에 분양하는 곳이 이젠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탕정 제2 신도시를 기대하고 있지만 과연 언제쯤 분양할까요? 매 해마다 올라가는 건축비와 인건비로 분양을 할 때마다 평당 분양가는 신고가를 만들고 있는데 이 신도시를 기다리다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매번 미룰 수는 없죠. 탕정포스코가 모델하우스를 준비 중에 있으니 11월쯤에는 분양에 관한 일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분양가에 대한 부분은 워낙 카더라가 많고 사업비를 분양 세대수로 나눠서 대략적인 분양가 추측들을 하고 있지만 싸지는 않을 것 같고 보이는 분양가가 좀 적당하다 싶어도 옵션이나 확장비에 녹여 놓지 않을까 싶네요. 탕정포스코는 분상제 지역도 아니어서 당첨 후 바로 분양권 상태에서의 매매가 가능해 순간 차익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많이들 청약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탕정포스코는 아산이 1순위이며 미달시의 2순위, 3순위로 진행될 것이니 아산분들은 청약통장 개월수와 예치금도 확인하시고 준비들 하세요. 탕정포스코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다시 영상 올릴게요. 감사합니다.